네.
어디?
여기요.
몇 명?
몇 명이?
혼란 없어요. 멜라닌이 안 보여요. 혼란은 없어요.
Come east, come south east. 얘 그냥 catch 안 돼. South east, south east. 물리지 마요, 물리지 마요, 물리지 마, 물리지 마.
어디?
저희 crossing, crossing.
5.4. 아스트라.
빼야 돼, 빼야 돼.
내렸다. 민톨님 내렸다. 민톨님 내려놨어,
여러분, back, back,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서 dismount, dismount. 푸도시, 푸도시. 야, 아스트라, 아스트라 온다, 아스트라 온다, 아스트라 온다.
물량 먹어야 돼.
아스트라를 볼 거야.
민톨님 물량 먹어야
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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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드. 얘 catch해봐, 얘 catch해봐. 5, 4, 3, 2, 1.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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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아스트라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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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트라 catch.
네. 민톨님 미디어 좀 해주세요.
저 리더 주셔야 돼요. 민규님.
네.
리더 주세요. Cool 말씀해주세요. Cool 말씀해주세요. Cool 말씀해주세요.
디펜 살려줘야 돼.
제가 했어. 오케이, 오케이. South come south 얘네 많다, 많다. Shallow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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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Back, come south, come south east, south ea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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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east back. 여러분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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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얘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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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South ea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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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신발 쓰면서 back, 신발 쓰면서 back. South east back. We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ol 말씀해주세요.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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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South east, south east. 5, 5초, 5초. South east, south east. 여러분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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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라인 그어줘야 돼. 뭉치면 안 돼, 뭉치면 안 돼. Inside demon 켜줘, inside demon 켜줘. Inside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도전 아예 full brawl이네요. Full brawl.
네, 도전 완전 full brawl.
네모네모 디마.
Regroup 한 번만 와주세요. 싸움 아마 금방 끝날걸요, 쟤네 full brawl이라서.
네모네모 혼란 3이고 이제 clapper가 3명이라 뭐 네, clapper 3명.
South west 한 블락 하나 더 들었어. 더 볼게요.
네. 네.
아, 전이 해드릴게요.
저리 리겨에서
전이
네모네모네요.
에릭님이랑 일단
전이 혼란 없어요.
싸운다. 도조랑 싸웁니다. 네모네모.
사또님은 리기어에서 한번 와주세요.
마야님.
아, 많이 많이.
전이 사이로 가고 있어요. 전이 안 돼요. 내렸어요. 디마 있어요. 전이. 전이 디마. South.
저희 먼저 킨 옵차분들은 13분 남았어요. 코드 13분, 저 13분.
전이 올라와요.
물리는 거 조심해주세요. 저 regroup 되면은
3파전. 전이 스윙
이제 regroup 되면 다시 해볼게요.
네네네.
다리.
그 파던에서 한 두 명, 세 명씩 나와서 좀 약간 퍼져 있어 주실 수 있을까요? 광석 주위에서.
이제 리기어 다 됐나요, 혹시?
아니, 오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가고 있습니다.
네. 살짝 퍼져 있을게요.
도주 잡질 있고, 전이 이제 난입.
섞여서 싸우고 있어요. 얘네.
네, 여러분, 제 쪽으로, ping 쪽으로 blob만 안 띄우게 좀 퍼져 있어요.
네모네모 상태 안 좋아요.
많이 킬 많이 띄네. Blob만 안 띄울게. Blob만 조심해주세요. Blob만. 상황이 어떤가요?
도조가 닦였어요.
보조 닦였어요?
네.
진스님 물리신 거죠?
도조 mount up하고 성게.
아니.
대기, 대기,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다시 전이랑 네모랑 대치 중. choke 두고. 물다리 두고 대치 중.
어디가 네모예요?
North east가 전이고, south west가 네모예요.
여기 도조 mount하고 도망가고 있어요, 도조. 도조 mount.
네, 확인. Dismount, 아, 아니, 아니, 캐치하지 마요. Blob 띄우지 마요. Blob 띄우지 마요. 뭉치면 안 돼. 모습 보여주지 마요.
도조 근데 얘네 좀 더 싸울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얘네 잠깐 regroup 하는 중.
집을 안 갔어.
네. 네모네모가 위쪽인가요?
아니요, 아래쪽.
아래쪽. 위에 blob이 훨씬 큰데?
여기 밑에는 도조 regroup 중.
아까 여기 ping은 싸우는 blob이에요. 아래가 도조.
아, 네.
아래 blob 도조.
아, 확인.
아래는 안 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blob 기준 north east가 전이고, south east가 네모네모.
네.
도조 빠져요.
네.
네몬 regroup 칸이에요. <clears throat>
확인. 대기, 대기, 대기.
도조 빠져요, 빠지는 중.
전이 mount up.
네.
네모 mount up.
네. 아마 또, 네.
네모 네모 혼란 3.
regear 해야 합니다. 한 칸이라서. 그 디펜탱 분들 빼고는 다 빠져주세요.
다
Blob.
mount 했어요.
네.
디마한다. 전이 디마. 네모네모 뒤로 back.
전이가 네모네모 길 막았어요.
네.
노스
디마 됐나?
마이님 혹시 어디?
네모네모.
노스
에릭님 들어오셨어요? 마야님 어디 계세요?
네.
네, 지금 바로 있습니다. 네, 타고 있습니다.
핑 네모네모 네모네모 그냥 mount 타고 있어야지.
예. 아, 보여주지 마요. Blob 띄우지 말고. Spread, spread, spread.
핑에
Outpost 아마 깔아갈 거예요.
들어왔, 다 들어왔습니다.
아까 깠어, 아까 깠어, 아까 깠어.
얘네 싸우는 거 좀 보고.
전이 mount.
아마 싸울 거예요. 얘네 아쉬워서. 저희는 조금 난입할게요.
네모네모 디마 ping에서.
확인. 물리지 마세요. 이제 슬슬 regroup 할 준비. 대기, 대기, 대기. Hold, hold, hold. Blob 띄우면 안 돼요.
전이도 ping에서 디마.
네. 저희 네모네모 엉덩이 쪽으로 갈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minimap 한 번만 켜보실래요? 네, minimap.
전이 south.
네, 저희 이쪽으로 갈 거예요. 여러분.
디스 여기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ping 주신데 전이 있는데요.
아, 확인. 네모네모가 west예요.
네모네모 south east choke 쪽에 네모네모.
여러분 이제 regroup 하겠습니다.
우리랑 만나요. 우리랑 만나요. 그렇게 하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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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제 쪽으로 세, 제 쪽으로 세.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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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으로. Ping으로, ping으로.
Blob 가까이 가지 마.
전이 뒤에 있어요, 바로. 네모네모 뒤에.
우리 dismount, 저희 dismount.
싸웠어요.
포도시.
Engage 들어갔어, engage 들어갔어, engage 들어갔어.
Regroup 해야 돼 이제.
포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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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시. 이거 blob 붙어야 돼. Blob 붙어야 돼. Blob 섞여야 돼.
여기 굴다리가 네모네모 꼬리.
우리가 보는 데가 네모네모.
확인, 확인. Front, front catch, front catch, front catch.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West, west, west catch, west catch. 여러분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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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알았어.
어어.
전이 조심, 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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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이.
5, 4, 3, 2, 1. 위에 north, north, north 한 번, 한 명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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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Come east, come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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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사또님 좀 더 빨리 긁어야 돼. Inside 큐엔터, inside 큐엔터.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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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양각 놀 거예요. Come south.
우리 네모네모 꼬리 분위기 볼게요.
West, west catch, west catch, west catch, west catch, west catch, west catch. West 5, 4, 3, 2, 1, 5, 5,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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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딩기지, 마딩기지, 디펜드, 디펜드, 디펜드. Come east, come east, come, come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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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ast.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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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정, 안정, 안정. Hold, hold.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우리. 캔탑, 캔탑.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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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말씀했어요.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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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5초, 5초, 5초.
그렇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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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크론.
네, 확인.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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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민규님 살려주세요. 민규님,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우리 샌드위치, 샌드위치 위치 안 좋아요.
네, come east, come east 빼야 돼, 빼야 돼. Come east, come east. Heal up, heal up, heal up. 민규님 heal up. 민규 heal up. Come east, come east. 안정 없죠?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기 바보존이에요, 밑에.
그런데 우리 노스에 전이.
네, 확인했어요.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초코 SW가 네모네모예요.
전이 우리 봐요. 전이 우리 봐요.
네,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전이 온다 오다.
앞에 박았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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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앞에 박았다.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fake. 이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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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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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우리 안 본다.
네, 확인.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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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네모네모가 덮었어요.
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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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트.
전이한테 가고 있음.
Hold, hold. 여기 라인 체크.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얘네 오른쪽으로 돈다. 민기님 좀 깊어요. Hold.
와요, 와요.
네모네모 네모네모 꼬리 꼬리 꼬리.
네모네모 우리 안 봐.
밍밍님 쪽 꼬리에요, 꼬리.
네, 알겠어요. Come. 턴 빠지면 알려주세요.
네.
Hold.
여기 뒤로 오면 될 듯.
확인했어요. 보고 있어요.
다시 버려졌어. 턴 있어, 다 있어.
네. 턴 있는 거 확인. 마딩게이 조심.
터만 빠졌어요.
마딩게이 조심.
전이 인기지 빠져 전이.
우리 본다. 우리 돌렸다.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north east, walking, walking. 5, 4, 3, 2, 1. 오미, 오미, 오미. Nice, nice. Come south, south east. 여러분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south east back.
우리 안 봐, 우리 안 봐, 우리 안 봐.
South back. Front 조심, front 조심.
우리 안 봐요.
네, 확인. Come south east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퀸터, 퀸터 inside.
네모 카빙 죽었다.
확인. Come north east.
전이가 네모 박았어요.
Come north east. Come east, come east.
프론.
Come north east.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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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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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전이 턴 없고, 네모 턴 있고.
안 가보세요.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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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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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Inside 퀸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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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우리 본다, 전이.
South east, south east 빼요. South east 물다리까지 건널 거예요. Front care 해주고. Fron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Hold, hold. 네모네모 턴 빠지면 갈 거예요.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Hold, hold.
네모네모 박았다. 전이 박았어. 전이 박았어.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Front catch, front catch. 여러분 신발 5, 4, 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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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전이 네모에 박는다.
네, 확인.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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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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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샬로 조심.
여러분 walking, walking. Come north east, hold.
아직 딜 있어. 아직 딜 있어. 박았다, 이제 전이.
네, 확인했어요. 확인.
전이 박았어. 나
5초.
Front catch.
다 지원 중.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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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라인 hold, 라인 hold, 라인 hold. 기사원 back.
네모네모 우리 본다.
프론, 프론.
네, 확인. 마딩게이지 ready, 마딩게이지 ready. Come west, come west. 얘네 온다.
우리 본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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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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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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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Come west, come wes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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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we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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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라핑 뒤로 돌아.
전이 아웃포.
저기 west.
저 아래 전이 있어요. 아래 조심해요.
확인, 확인. 확인했어. 안 가보세요. 5, 4, 3, 2, 1. 오미, 오미, 오미. Come south.
전이 우리 봤어. 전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아,
우리 봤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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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옆에 옆에 옆에. 집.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안정 없어, 안정 없어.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안정화해야 돼, 안정화해야 돼. 미미 중, 미미 중.
초.
Back. 안정 없다.
도조 왔다, 도조 왔다.
Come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샌드위치야.
네모네모 오래 안 봐. 네모네모 오래 안 봐.
come south east. 빼야 돼, 빼야 돼. Come south east 벗어나야 돼. 풀보를 해야 돼. 빼야 돼. Come south east, come south. Come south, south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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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까지. 왕가보세요. 5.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south, south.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come south.
빼야 돼. 정화 써줘.
빼야 돼, 빼야 돼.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더 빼, 더 빼. 쭉 빼, 쭉 빼. Come south. South S, south S, south S, south S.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Choke까지 빼. South S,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선 어느 정도 보셨어요?
Come south, come south. 왕가보세요.
지원 나간다.
5, 4, 3, 2, 1.
공항 써줘 앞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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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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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디사모, 디사모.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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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네모네모가 도저히 박았어.
네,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우리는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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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좀 살려줘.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 Come south, come south.
우리 healer 따요.
힐러 하나밖에 없어.
여기, 확인하겠어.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힐러 하나밖에 없어요.
Inside 큐 더, 펜, 더, 펜, 더, 펜.
우리 healer
힐러 하나예요.
컴노시, 컴노시.
멜라니
네, 네.
우리가 견제해야 돼요.
Come south.
너무 지금 healer가 없어요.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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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Mount 팔게요. 3, 2, 1, mount.
내려온다. 빨리 mount하고 빼생.
찬다.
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